근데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를 만나봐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진짜 제대로 살고 잘 살고 싶다면은 잘 살고 있는 사람을 보고 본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람, 정말 유명한 한 분이 계시죠. 바로 임영웅님입니다. 이 임영웅님의 8가지를 우리가 배우게 된다면 적어도 최소한 주변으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고 좋은 일을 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나도 성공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 8가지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풍수로 세상을 바라보는 남자, 풍수 큐레이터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임영웅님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다 인정하실 겁니다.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정말 뛰어난 가수 중에 한 명이죠. 그리고 참고로 저희 장모님도 임영웅님의 정말 정말 열렬한 팬이시고, 얼마 전 대구에서 열린 그 콘서트 티켓도 제가 예매해서 선물로 드리고 했습니다. 자, 과연 임영웅님의 어떤 그 8가지가 대체 어떤 것이길래 우리가 이것을 알면 성공할 수 있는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각종 컨설팅 신청, 그리고 초보자도 쉽게 풍수지리를 공부할 수 있는 저희 책 부의 풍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는 바로 겸손함이죠. 이거는 우리가 정말 쉽게 얘기하는 단어지만은 정말 갖추기 어려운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기가 정말 힘들고요. 왜냐면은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가진 것들이 많아지고 지난날에 대한 그 보상감, 그러한 마음 때문에 더 대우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임영웅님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경연 프로그램에서 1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전혀 어떤 자기 스스로를 내세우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자기보다 못했던 2등, 3등을 받았던 다른 참가자들을 더욱더 격려했던 그런 모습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진선미 세 분이서 처음 그 수상을 하고 인터뷰를 할 때 그 내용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임영웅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바로 첫 마디부터 제가 아닌 다른 두 분은 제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가졌다라는 것에서부터 그렇게 말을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그런 순간에는 그렇게 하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우리가 이러한 점을 잘 본받아서 나이가 들고 하루하루 쌓아가고 올라갈수록 더욱더 겸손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춘다면은 정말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이 여유입니다. 여유. 사랑의 콜센터라는 프로그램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항상 어떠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빠르게 움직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얼굴은 관상이라 하고 손금은 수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몸의 모양이라든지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일컬어서 체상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몸에서 나타나는 그 상으로도 그 사람의 그 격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임영웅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전형적으로 귀한 격을 타고난 그런 체상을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걸음걸이를 통해 봤을 때도 아, 저건 정말 거의 선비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도 어떠한 순간이든지 간에 당황하지 않고 편안한 마음을 가진 상태에서 그렇게 여유 있게 행동을 한다라면은 조급하지 않고 일을 그르치지 않고 성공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의리죠. 정말 앞에 두 가지도 그런데 이 세 번째 의리도 정말로 이게 지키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죠. 저도 개인적으로 이 의리라는 덕목이 정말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 임영웅님에게 의리라고 하는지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보통 우리가 성공을 하고 나면은 성공을 할 때까지 함께 했던 사람들을 같이 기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그렇게 부라든지 어떤 성공을 통해서 또 다른 자리로 나아가게 되면은 그 전에 있던 사람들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게 어찌 보면은 사회적인 당연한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무명 시절부터 함께 왔던 소속사를 본인이 성공한 이후에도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계약을 연장하고 지금까지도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함께 잘 되는 그러한 선택지를 결정을 하신 건데요. 보통 같으면은 그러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 내 앞에 눈에 들어와 있는 이익에 눈이 멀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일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가난한 사람들은 눈앞에 있는 이익만을 보고 내 작은 이익만 탐해서 큰 것을 그르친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분께서는 그러지가 않으셨던 거죠. 눈앞에 있는 작은 이익, 작은 게 아니라 큰 이익이라 할지라도 나와 함께 했던 이 사람들 관계와의 의리, 정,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러한 기운들에 대한 생각까지 다 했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만약에 그러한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한번 내가 어떤 결정을 할지 잘 고민을 해보시고 정말로 의리를 챙길 수 있는 멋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바로 이 선행이죠.
사실 미스터 트롯 이후에 많은 인기를 얻게 되면서 정말 큰 수익도 벌게 되셨는데요. 또 그만큼 크게 또 기부를 한 내역들도 정말로 많습니다. 사랑의 열매에 2억을 기부한 것도 있으시고요. 예전에 울진 삼척의 산불 피해로 1억을 기부하기도 하셨고, 각종 어디를 기부하든 간에 1억씩 이렇게 기부를 하시는데, 저도 성공을 하면서 그렇게 크게 기부하고자 마음을 먹고 지금부터 우리가 조금씩 하고 있죠. 저희 채널에서도 지난달에 밀알복지재단을 시작을 해서 앞으로 매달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하는 곳을 늘려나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선행을 실천을 함으로 해서, 즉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나눔으로 인해서 또 주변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입니다. 선한 영향력. 임영웅님을 따르는 분들을 영웅시대라고 하죠. 팬클럽 영웅시대 분들도 이분을 바탕으로 해서 같이 함께 좋은 일을 해 나가는 겁니다. 바로 이 한 사람을 통해 가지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요. 또 그 사람들이 또 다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펼친다는 거. 정말로 대단한 일이지 않습니까? 제가 영화 제목이 생각은 안 나는데 예전에 어떤 영화에서, 외국 영화였는데요. 어린아이 한 명이 두 명에게 선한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영화에서는 안타깝게 그 주인공이 죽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선행을 베풀었던 두 명이 또다시 두 명의 선행을 베품으로 해서 그 사는 지역이 아주 좋은 지역이 됐다라는 그런 영화가 갑자기 불현듯 생각이 납니다. 그처럼 우리가 힘든 코로나 시대를 겪고 또 여러 가지 경제 불황도 겪고 있지만은 또한 한 사람이 이렇게 좋은 목소리 그리고 좋은 마음을 내므로 해가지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 마음속으로 내재화시키고 실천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 여섯 번째는 성실성입니다. 저도 사실 노래 부르는 거 되게 좋아하고 마음 같아서 노래도 한 곡 하고 싶지만은 여기는 풍수 채널이기 때문에 그러긴 어려운데, 이 노래는 진짜 연습한 만큼 잘하게 되고요. 사랑의 콜센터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어떠한 장르든 간에 정말 완벽하게 소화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수없이 많은 노력을 하고 불렀던 노래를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르고 아침에 들어가가지고 밤늦게 나오는 그런 생활을 반복해야지 가능한 것입니다. 사실 이 정도 위치쯤 되고 하면은 연습이 느슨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른 분들 콘서트도 여러 번 가봤지만은 사실 연습 안 한 가수들, 대강 하려는 가수들 보면은 바로 딱 티 나거든요. 근데 이분은 절대 그러지가 않는다는 거죠. 어떠한 순간이든 연습을 놓지 않고 항상 본인이 갖추어진 그 기본 실력에 충실하기 위해서 연습을 놓지 않는다라는 거. 우리도 이 점을 본받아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갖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는 공감입니다. 공감하는 능력.
지금 자료 사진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사연을 보내주면은 또 그 사연에 맞게끔 그때그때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사실 공감을 한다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어렵고요. 주변에 옆에 사람들이 힘들면은 그냥 인상을 찌푸리고 지나가는 게 우리 대부분의 모습이고 저도 대부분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또 돌아서면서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도 그렇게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것을 외면하지는 않았나라는 점들을 한번 돌이켜보면서 임영웅님처럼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런 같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 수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 임영웅님 콘서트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정말 광크를 해야 되는데요. 저도 그때 클릭을 거의 뭐 0.001초에 딱 하면서 아, 요거 됐구나 하는 그 순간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그만큼 정말 어렵습니다. 듣기로는 80만 명이 동시 접속했다고 하는데요. 이 임영웅님은 그렇게 팬분들께서 힘들게 하는 것을 아시고 본인도 스스로 본인 지인에게 티켓을 주기 위해서 미리 표를 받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티켓팅을 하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정말 세부적인 그런 사람들의 하나하나에 공감하는 능력을 손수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 다음 여덟 번째, 아주 중요한 덕목이죠. 바로 가족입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어머님, 홀어머님을 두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요. 예전 무명가수로 활동하던 시절에도 인터뷰를 했을 때 항상 본인이 바라는 것은 어머님에게 효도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프로그램에 나와서는 본인이 잘하지 못했던 그런 불효자라고 표현하기도 할 만큼 정말 진정한 효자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할머니와 데이트한 모습도 공개를 했는데 거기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할머님과 함께 정말 손 꼭 잡고 계속해서 할머님 하시는 말씀 듣고 듣고 또 들으면서 지루한 모습 하나 없이 즐겁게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성공을 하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진짜 소중한 것은 바로 가족입니다. 내 주변에 남아있는 것은 가족밖에 없게 되는 거죠. 물론 좋은 일 하면서 내 옆에 사람들은 늘어나게 되겠지만은 진정으로 나의 마음을 교감할 수 있는 사람들은 피부치 바로 가족밖에 없다는 것을 이분은 알고 계시는 거고 우리도 그 점을 잘 참고해야 되는 겁니다. 비록 내와 같이 사는 어떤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서로 간에 사이가 좋지 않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가야 되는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갈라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게 아니고 고쳐가야 될 여지가 있고, 아, 지금 저 사람이 잠시 힘들구나 라는 점이 이해가 된다면은 지금 순간순간을 잘 넘어가셔서 언젠가는 지금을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때가 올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가족이라는 끈을 우리는 놓지 않고 소중히 잘 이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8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찌 보면은 다 당연한 것들입니다. 뭐 댓글에서도 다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뭐 당연한 거 뭐 대단하게 얘기하냐. 근데 그 당연한 거 여러분들은 실천하십니까? 라는 말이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 8가지 여러분들은 얼마나 삶 속에서 행하고 계시는지 한번 속으로 돌아보시면은 스스로 부끄럽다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부끄럽게 느끼는 것 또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순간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을 돌려가지고 다시 이 임영웅님처럼 본받고 나도 그렇게 성공하고 나도 그렇게 주변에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임영웅님의 영상이었으니까 특별히 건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보시는 영상을 통해서 얻게 되는 조회수 수익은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나누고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행!